뭐냐면 사실은 대통령 뜻대로 아니다 이런 뜻이거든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<laughs> 우리 루키랑 대창이랑 어, 인사드립니다.
이거는 상당히 당선인에 대한 모욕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루키,
자신의 뜻대로 못하고 다른 사람이 틀린다는 이런 뜻인데 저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 됐는데, 문재인 대통령 이야기하듯이 법적 이야기도 한다고 그랬지만 이 대통령제에서 권력 교체를
대창, 대창, 대창 인사, 인사, 인사 안 하나? 루키야, 내, 내 보지 말고 아빠 보지 말고 이리, 이리 봐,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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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봐.
어, 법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다 권한을 가지고 있죠. 그렇지만 이 두 달이라는 임시 임기 기한 동안 사실상 시점에서 보면 어, 권력은 이제 당선인한테 넘어가는 거죠.
음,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우리 애기들 귀엽죠? 우리 애기들.
법적인 권한은 이제 대통령이 있는 거죠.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대 대통령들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어, 현직 대통령이 권한을 행사하지만 그러나 당선인은 고리점에서 해왔던 게 관례였어요.
근데 두 마리 키우니까 너무 힘들어 죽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말하니까 그래.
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출장할 때 다 그렇게 해왔거든요.
아니, 이리 봐라, 이, 이리. 루키야, 대창아, 이리 봐라, 이리, 이리.
문제가 많다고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인사권 나 끝나고 끝난다라고 지금 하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.
카메라 봐라, 카메라. 카메라 보기 싫나?
단순 예로 마이너스 문재인이나
<laughs> 카메라 좀 봐라, 카메라. 이게, 어?
국민들이 매주 만났어요. 매주 주례 외농을 했어요.
카메라 좀 봐라, 카메라, 카메라.
매주 사과의 어떤 교환을 했거든요.
응?
그리고 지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 정권 교체 주례 때 이명박
음, 귀여워. 어, 너무 귀엽죠?
저기 보면 당선인의 뜻에 따라서 경찰청장을 당선인 추천한 사람을 노무현, 이명박 그렇죠.
이쁘게 키웁니다, 우리는. 에이, 이렇게 삽니다.
추천하는 사람을 현직 대통령이 임명하는 겁니다.
내 이빨 이거 내 거 아닙니다.
보면 이게 뭐 권한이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현직 대통령이 이제 두 달 있으면 어, 본인이 끝나지 않습니까?
어, 갑자기 왜 또 저리 가노? 루키야,
앞으로 오 년 동안의 국정에 책임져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 이분들의 한국의 총리가 인사권을 이 사람들이 누가 일을 하겠습니까?
루키야. <laughs> 대창이 촬영하기 싫은가 보다. <laughs> 맞지?
알겠습니다.
와, 루키 눈이 좀 매섭다, 이 루키.
그 문제를 양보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기록된 것이 가장
예, 마치겠습니다.
어, 그런데.